박수로 다시 한번 전 청와대 수석 대변인입니다.
아, 윤창중, 아, 엘에이 미국 언론 개새끼들 말도 안 해.
맞아 맞아 맞아. 미국 엘에이 개새끼들 맞아 맞아.
개새끼야 개새끼들. 여의도요. 여의도들 호랑이 세 마리 불어놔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문경 시민 여러분, 저 윤창중 삼 년 십 개월 만에 자랑스러운 문경의 태극기 시민 옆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저 윤창중은 삼 년 십 개월 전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과 박근혜 정권을 타도하는데 혈안이 됐던 양아치 야당과 친북, 종북, 반미 세력이 똘똘 뭉쳐 저 윤창중을 난도질하고 생매장하고 수천 수만리 낭떠러지로 추락시켜 저를 천인공노할 폐인으로 만들었지만 저 윤창중은 결백했기 때문에 결코 자살하지 않고 다시 살아나서 우리 자랑스러운 태극기 세력 앞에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원천무효라고 지금 여러분에게 간절히 호소하겠습니다, 여러분! 삼 년 십 개월 전 대한민국 언론이 저 윤창중을 난도질하고 생매장했던 그 삽과 도끼 자루로 경상북도가 배출한 박근혜 대통령을 난도질하고 생매장하고 있는 것이 지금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태의 본질인 것이다, 여러분.
맞습니다.
만약 윤창중이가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이 보도한 대로 단 한 줄만 진실이었다면 저는 지금 워싱턴 형무소에서 복역하고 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지난 삼 년 십 개월 동안 저는 물론이고 미국에 있는 변호사한테도 단 한 통의 전화도 오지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윤창중은 결백합니다.
결백하다.
너무도 억울한 누명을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과 양아치 야당과 종북, 친북, 반미 세력에 의해서 난도질 생매장 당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윤창중! 윤창중!
더불어민주당 표창원이는 제가 빨가벗고 인턴 여성의 엉덩이를 만, 만졌고 그 인턴 여성에게 성관계를 요구했다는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퍼부었고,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발행부수를 자랑한다는 조선일보와 그 조선일보가 운영하고 있는 티비조선은 제가 새벽 다섯 시까지 워싱턴에서 술을 마시고 돌아온 미친놈이라고 저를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워싱턴에서는 밤 열 시만 되면 술을 파는 술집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와우.
그러한 악랄한 조선일보가, 그러한 악랄한 대한민국 언론이 지금 박근혜 대통령을 난도질하고 생매장해서 마침내 탄핵에 이르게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이 윤창중이라는 이름을 빼고 전부 거짓말, 새빨간 거짓말을 보도했던 그대로 지금 대한민국 언론은 박근혜 세자만 빼고 모조리 거짓말로 생매장하고 난도질하고 있는 것이 이번 사태의 본질입니다.
맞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문경 시민 여러분, 경북 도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를 지켜봐 주고 계시는 한반도에 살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애국 동포 여러분, 여러분에게 간절히 호소하는 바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원천 무효인 것입니다, 여러분.
원천무효! 원천무효!
우리 태극기 세력은 결코 탄핵에 승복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구의 유승민, 부산의 김무성, 지금 바른정당이라는 새누리당의 비박계, 더 정확히 말하면 이명박 대통령 정권 시절의 친이계가 야당과 내통을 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검찰의 대면 수사 한 번도 받지 않은 가운데 촛불 시위 난동 세력의 눈치를 보는 대한민국 검찰이 중간 수사라는 말도 안 되는 엉터리 졸속 결과를 내놓자마자 법원의 판결도 없고 특별검사의 수사팀도 꾸리지 않은 상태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국회가 탄핵시킨 것은 헌법에 위배되는 반헌법적이요, 이십일 세기 인민재판이요, 이십일 세기 여론재판이요, 마녀 사냥인 것을 여러분들은 똑똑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왜 경북 도민 여러분들은 대구의 유승민을 응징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응징하자! 응징하자!
왜 대구의 유승민과 부산의 김무성이가 백주에 대구와 경북과 부산 거리를 활보하도록 여러 국민들은 왜 응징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문경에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오오!
여러분, 저는 언론인으로서 삼십 년 동안 대한민국 산업화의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을 지키고 대한민국의 산업화 아버지의 자리로 매김하는데 저는 모든 열정을 쏟았고, 박정희 대통령의 딸 박근혜 대통령을 대통령으로 만드는데 제 모든 영혼을 다 바쳤던 사람입니다. 저는 문재인이가 대통령이 되지 못하도록 강력히 호소하면서 박근혜 대통령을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만드는데 성공시킨 것을 제 일생 일대의 자부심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경북도민 여러분, 여러분이 박근혜 대통령을 지켜야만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분명히 선언을 하려 합니다. 만약에 헌법재판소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기소하지 않고 만에 하나 인용한다면 저 윤창중은 결코 승복하지 않고 태극기 시민 세력과 함께 굳건히 연대해서 제 영혼과 목숨을 바칠 것임을 경북 도민앞에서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윤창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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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